안녕하세요. 굿파트너스 기업성장연구소 김준영입니다.
네, 김창수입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고용지원금이라든가 정부 지원금이 많이 줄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표님들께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자금들이 있는지 우리 김창수 경영지도사, 김창수 이사님 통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우리 대표님이 얘기해 주신 대로 요즘에 경기가 안 좋죠, 그죠? 대표님 되게 힘드신데 요즘 지원금도 많이 줄어 있어요. 그래서 대표님들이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지원금은 사실은 갚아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받으실 수 있으면 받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지원금 중에 오늘은 청년에 대한 지원금, 네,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에 대해서 잠깐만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5인 이상 사업장, 네, 5인 이상 사업장이 일단은 가능하고요. 거기서 청년을 채용을 해야 되는데 고용노동부 청년은 만 34세, 군대 갔던 남자들 같은 경우는 최대 만 39세까지도 가능은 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청년이라고 하고 그런 분을 채용하는데 예전까지는 그냥 청년을 채용하면 됐는데 이제는 취업 애로 청년이라고 해서 4개월 이상의 실직 기간을 갖고 있는 청년을 채용하셔야 돼요. 네, 다시 정리하면 5인 이상인 사업장에서 4개월 이상의 실업기간을 갖고 있는 청년을 채용했을 때 나라에서는 2년 동안 최대 2년 동안 1,200만 원을 직원 한 명당 무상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거든요. 제가 대표님들하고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근로자 명부를 보면 채용을 한 6개월 전에 했는데 조건이 되세요. 그런데 이 지원금은 채용한 지 3개월 내로 신청 안 하면은 조건이 돼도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놓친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방송을 보신다라면 한 3개월 내로 내가 청년을 채용했는데 하신다라면은 사실은 무조건 이 지원금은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 외에 아까 얘기했던 5인 이상 사업장에 4개월 이상의 실직기간 외에도 예외가 굉장히 많거든요. 5인이 아니어도 되는 경우가 있고 4개월 실직기간이 없어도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 다 체크하기 힘드시니까 그런 경우에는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또 답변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창수 이사님을 통해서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고용지원금이나 정부 지원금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해당이 없다고 많이 생각하시고 포기하시는 경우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신다고 하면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금들도 아직 남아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한테 의뢰해 주시면 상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